새벽 운동. 얼마 전부터 이제 한국어보다는 지금 영어가 편한 분이랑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짧게나마 바로 피드백을 하거나 간단한 안부 인사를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데 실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적잖이 스트레스였어요. 영어동 스쿨에서 저한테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강의를 제공해 주셨어요. 강의를 한 두 챕터 정도? 두 챕터에 세 챕터 정도씩 매일 보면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영어동스쿨 홈페이지인데 영어 공부 목적에 따라서 골라들을 수 있는 강의가 정말 많아요. 뉴욕 현지 리얼리티 영어 기본 영어 표현 요 시리즈를 지금 듣고 있어요. 이렇게 상황별로 표현을 배울 수 있는데 그 상황이 되게 다양하고요. 많이 구체적이라서 써먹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Sorry, is this going up or down? Is it going up or down? Is it going up or down?
I just checked the time. I gotta go to class.
Gotta go to class.
I gotta go to class.
자, 마지막 문장을 좀 빠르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캐주얼한 친구 사이에서
I gotta go to class. I'll catch you later. I'll catch you later. I'll catch you later. 샌드위치를 만들 건데요. 샌드위치의 빵은 이거 천연 발효종 올리브 치아바타. 제 손바닥보다 커서 절반 정도 썬 다음에 유기농 달래고 당근 라페랑 병아리콩 조금 곁들이고 사과를 같이 이제 버무려가지고 속재료를 만들고 빵에 바를 spread는 이 두유 그릭 요거트랑 레몬즙을 좀 섞어서 만들 거예요.
저는 여기 옆면 써는 게 좀 많이 어렵던데 어떻게 썰어야 잘 될지. 됐다. 잘 커팅됐다 오늘은. 남은 빵도 그냥 어차피 샌드위치 해먹을 거니까 반 이렇게 썰어서 크기에 맞춰서 종이 호일로 한 다음에 가운데에 끼워서 얼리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지퍼백에 넣어서 얼리면 다음에 해동할 때 편해요. 달래는 참 맛있는데 손질이 살짝 번거로워요. 사과는 가늘게 채 썰 거예요. 사과가 좀 많나? 당근 라페, 병아리콩 넣고 올리브 오일 살짝 버무리기. 사과도 망가질 수 있고 그래서 살살 버무리기. 이 두유 그릭 요거트에 레몬즙 넣으면 크림치즈 같은 풍미가 나서 맛있어요. 두유 그릭 스프레드, 달래랑 사과 무친 거 듬뿍, 콩도 넣고 살짝 덮기. 달래랑 사과랑 당근 라페 그리고 병아리콩 속재료 아주 가득가득 욕심냈습니다. 달래는 된장찌개로만 주로 먹었는데 이렇게 사과랑 당근 라페랑 병아리콩이랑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두유 그릭 요거트 바른 것도 새콤하니 맛있어요. 치아바타에 있는 올리브랑도 잘 어울리고 마음에 드는 조합이에요. 스미스 대사관.